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서머너즈워, 예, 월드 아레나 최고의 꼴찌 아레나 나락전 결승전 드디어 시작합니다. 자, 오늘 여덟 명의 자, 강자들, 광탈 유경험자들이 모여서 최고의 꼴찌를 가리는 나락전 드디어 결승입니다.
아, 맨유스콜스 선수 대 Rose 선수. 와, 이, 너무 재밌지 않나요? <laughs>
자, 맨유스콜 선수는 뭐 어디 뭐 대회 나가서 뭐 광탈해본 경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 뭐 랭커들 초청하는데 오셔가지고 나는 아니겠지 라고 했는데 <laughs> 결승까지 오셨습니다.
그렇죠. 사실 이번 에스더블유씨에 나갈 수 있는 인재 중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이게 나락은 사실 어울리지 않는데 또 Rose 선수도 어울리진 않거든요.
예.
본선 사 강러기 때문에 사실.
아, 근데 저는 아까 그 Rose 선수랑 차차 선수의 팔 강 대전에서 밴 픽 싸움 그 치열한 거 보고 굉장히 놀랬어. 예?
그렇죠. 일 경기가 진짜 아직 레전드는 살아있다는 걸 보여준 것 같습니다.
결승도 역시 오 판 삼 선승으로 진행이 되고요. 자, 여기서 우승하면 자, 상금 빵원과 함께 나락의 명예를 얻게 되고요. 이 토너먼트에서 어떻게 승리를 하면은 그래도 상금 오만 원을 받고 탈락할 수 있습니다.
진짜 우승하시는 분에게 너무 <laughs> 죄송해요. <laughs> 이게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어, 박제는 박제대로 당하고 어디 가서 나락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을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일챗에서 채팅만 해도 님 나락전 우승함? <laughs> 이러지 않겠습니까?
예. 아, 근데, 예, 저희, 저희가 뭐, 그, 그런 얘기를 안 한 건 아니에요. 이거 우승까지 가려면 세 판을 연속으로 게임을 해줘야 되는데, 너무 참가비 빵원 줘서 보내기 너무 하지 않냐, 뭐 이런 얘기 안 한 건 아닌데, 그래도 나락, 나락전이란 대회 컨셉을 유지하기 위해서 상금 빵원은, 예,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게 컨셉이라
예, 그거는 변하지 않을 생각이고, 굿즈 같은 걸 좀 생각하고 있어요. 예, 일단 굿즈. 머그컵 한 개, <laughs> 머그컵 한 개 일단 요청해 놓은 상태인데, Com2us에.
따뜻한 커피 마실 수 있는
예. 예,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Com2us 머그컵 하나 딱 준비해 놓고 있는데,
데빌몬은 못 드리니 데빌몬이 그려진 <laughs>
서머너즈 나락전 결승전 이제 시작합니다.
오 판 삼성승제로 진행이 됩니다. 아, Rose 선수의 선픽으로 시작이 되네요. 풍비스트라이더의 불의 왕 밴? 풍사막도 아니고 불의 왕을 했습니다.
자, Rose 선수의 불의 왕을 좀 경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불의 왕이 일을 잘한 적이 있었나요?
어, 나오긴 했는데 막 눈에 띄게 엄청 잘하진 않았습니다. 아, 일단
자, 어, 빠른 전략으로 전개해 갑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불의 왕이 밴을 당했기 때문에 Rose 선수가 씨씨를 넣을 수 있는 몬스터는 없을 거예요. 보통 암실프 정도 말고는 이 자리에 씨씨를 넣을 게 없어서.
물드?
<laughs>
<laughs> 자, 오랜만에 물드?
거의 완벽에 가깝긴 하죠. <laughs> 풍해왕의 물드도 괜찮고.
어, 그러네요. 지금 뭐 이 불선인과 이 짝을 맞출 만한 몹들 두 마리가 프리밴 됐네요.
그렇죠. 지금 물속성을 뽑고 싶긴 할 텐데 비페어리킨의 물량이, 아까 물량이 보셨다시피 흡혈작.
아, 물량이가 있었네요. 자, 어, 불선인을 밴하게 된다면 만약, 자, 물선인의 면역을 뚫어줄 만한 몹이 좀 애매해지는데,
그렇죠. 물선인을 밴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면역이 있어도 사실 물량이가 때려, 때리면은, 예, 예, 요정왕 같은 거 밴하기 좋을 수, 좋을 수 있어요.
오히려 면역이 있는 게 좋긴 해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이 밴 픽은 Rose 선수가 이긴 것 같은데요? 물선인과 물, 불선인 둘 다 살아남았어요.
게다가 지금 면역까지 있기 때문에 공업 면역인 비페킨이 살아있기 때문에 기분은 좋은데 지금은 조금 아낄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자, 물선인이 더 빠릅니다.
이거 반반반 불뱀이죠? 공격 게이지가.
아, 게이지를 보고 바로 판단을 했죠. 삼수 안 쓰고 아껴서, 아, 이거 또 저기 떠네. 이, 자,
아, 이거 공허폭탄인데.
공허폭탄이 날아갔어요. 이거, 이거는 폭탄 두 개 날린 거랑 비슷하죠.
그렇죠. 아, 게다가 반각이라 딜도 엄청 들어오죠 지금.
예, 결승전 다운 망게임입니다.
<laughs> 어, 일단 폭탄은 하나 걸고.
터트리면 반격 서면 안 된대. 반격 설 수 있는데.
아, 터지진 않았어요.
아, 자, 근데 폭, 벌, 벌떡했네요.
폭주. 그래도 힐도 있고 공각도 걸려있기 때문에 죽진.
오, 잠깐.
오! 뭐, 뭐죠?
자, 이러면, 자, 이, 이거 한 턴 본 게 큽니다.
<laughs>
이거, 이거, 예?
방금 미사일이 나갔나요? 오, 이렇게 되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졌죠. 물량이가 살아있기 때문에 공업으로 불뱀파이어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쵸. 이거 물량이가 지금 한 번 불발에 턴을 소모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아, 근데 반격, 아, 빗맞음.
빗맞음까지. 아, 무조건 죽죠.
이거 무조건 죽죠.
이거는 뭐, 못, 살 수 없죠. 자, 이거 Rose 선수의 비밀 무기는 풍헬레이디가 아니라 물량이었군요. 자,
어, 이렇게 일 승을 가져옵니다. 어, 풍드루이드의 어, 근데 비다크가 밴된 상황에서 방업으로 버티는 전략?
어? 풍드리도 처음 나왔네요.
어, 이거는 좀 물음표를 찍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풍두루를 보고 불요정을 뽑았네요?
어, 예, 지금 서로 물음표를 찍는, 자, 어, 자, 이거 물팬더 불하프 조합도 요즘 물팬더의 그 꺼져가던 불씨가 살아나는 하나의 조합으로서 인정받고 있죠.
이것도 물음표를 찍어봐야죠. 오, 그렇죠. 굉장히 많이 쓰죠. 뒤에 딱 붙여서.
Rose 선수의 선택은 불파이어.
불뱀파이어.
이거는
아니, 근데 뒤가 없어지죠, 이렇게 되면.
자, 풍사망을 밴하, 밴하나요?
풍사막을 또 밴하게 되면 물팬더에 예, 한방 뒤를 또 버티기가 힘들어집니다.
그쵸. 동기어진 맞고 하모니 쓰고 그러면 두 마리가 개피이기 때문에 힐도 없는 상황이라 아, 이거는 밴 픽이 약간 꼬이지 않았나.
그렇죠? 예, 빈무이 물팬더랑 그, 그때 그 악몽과도 비슷하죠.
그렇죠. 지금 면역을 밴하긴 했습니다.
자, 비, 브라클 밴했어요. 자, 지금 풍사막과 물팬더 둘 다 이제 좀 위협적입니다.
게다가 풍사막 여왕 저항 리더이기 때문에 불료정왕 저항할 수 있습니다. 또 일단 풍요정왕이 선턴이고요. 불료정왕으로 어 일단은
턴 잡아, 제대로 걸었나요?
잡나요?
아, 씨피인데 누가 턴을 먼저 잡을지.
아, 이거를 못 잡았어요.
아, 자, 이건 잡아야 돼요. 예.
아, 이거 못 잡은 건 근데 엄청 크죠? 아, 하모니를 써도 되는 상황인데 아꼈습니다. 풍사막 여왕에게 쓸 예정인가 봅니다.
자, 풍사막이랑 빈산 상태인데 폭, 자, 폭탄 한번 걸고 터뜨려 주나요?
그쵸. 이거 폭탄으로 한 번 그냥 바로 잡아야죠.
터트.
방업은 무시하기 때문에.
자, 다행히 잡았습니다.
그렇죠. 하모니 이거 맞았으면 그냥 하나는 두 마리가 없어졌습니다. 이거는.
하, 뭐니? 이런 소리 나오죠. 하모니 맞으면.
그렇죠. <laughs> 어, 이거 지금 방업이 있는 상태라서 어파 날라가겠는데요?
자, 이거 불하프 잡을 수 있나요?
아, 근데 잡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어? 이거 불?
어, 이거 불아프 날렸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죽으면 하모니가, 아, 이번엔 잡네요.
아, 잡아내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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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에 저항?
어, 오빠, 아, 좋아. <laughs> 아, 이거 유로컵, 유로컵의 악몽이 떠오른 것 같았죠?
어?
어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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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파. 아, Rose 선수.
어, 자, Rose 선수 결승에 와서 갑자기 세졌습니다.
불료정왕의 어파, 어파, 어파. 와, 어파 쿨마다 하나씩 없어져요.
어, 야, Rose 선수, 맨, 그 맨유스콜 선수 상대로 이 대 영?
이 대 영. 아, 이렇게 되면 또 국룰이죠. 맨유스콜스 선수가 한번 이깁니다.
<laughs>
<laughs> 근데 비다크가 있어서 풍엘레이디는 좀 그렇고 무로박 또 뽑나요? 무로박을 뽑을만 하긴 해요. 아, 물스나이퍼!
아, 해제 왜 하냐?
그렇죠.
어? 그냥, 어? 뚝배기 때리, 때리면 면역 달고 죽는데.
어, 물스나이퍼 이거,
자, 아, 이것도 뭔가 좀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아, 그쵸.
어떻게 보면.
근데 이거는 맨유스콜스님의 자존심 싸움이 될 수도 있어요. 만약에 비다크 체력도 잘 챙겼다? 그러면 스나이퍼를 밴 안 해도 됩니다.
응, 아니야.
안 챙겨, 안 챙겼나 보네요. <laughs> 일단, 일단 중요한 거는 저항 때문에 이제 망한다는 겁니다.
이거 삼 번 스킬 쓰면 패킨 죽거든요. 삼스를 못 씁니다, 이거.
그렇다고 안 쓸 수가 없잖아요.
폭탄 걸리거든요. 그러면 어, 그냥 안 쓰네요. 이러면 요정한테 강제적으로 찍어야죠.
이, 그럼 이러고 물윤이가 턴을 잡냐가 또 중요하겠네요.
아, 이거는 폭탄까지 걸리면서 터트리면서 죽겠는데요? 아, 이게 지금 one side하게,
자, 이거 지금, 이거 지금 Rose 선수 이기면 삼 대 영으로 결승, 결승이 그대로 끝내버리는데.
그렇죠. sweep이죠.
절망스턴 한번 터지, 어, 안 터지긴
아, 공업인데요? 공업업한데요? 패킨 주고, 예.
해키는 그냥 무조건 죽었어요. 예. 해키 죽었고.
여기가 문제인데 이거 스턴 걸리면 요정왕도 못 잡습니다. 아, 일단
자, 평, 평타스턴, 아, 도발 롤이나 도발?
턴이 도발이 없을, 아, 없죠.
아!
아, 그래도 저하, 아.
어, 저, 저항인데, 저항인데, 저항인데! 아, 단단해요?
근데 이게 애, 애매한 게, 히, 아, 힐을 써야 되거든요. 잡지 못하고. 일단 힐을 쓰고,
자, 일단 잡았어요. 예, 이제, 이제, 라클 폭탄만 한번 버티면 돼요.
폭탄이 있,
이제, 유니콘이 변신할 때까지, 아!
예? <laughs> 아니! <laughs> 이거 절망이, 아, 이거, 아, 여기서 풍화푸 수면 하나가, 저, 오, 저항이, 저항이, 저항이.
아! 폭탄이, 어, 저항이, 저항이! 자, 겨-, 역시 결승, 나락전 결승다운 망겜.
결승다워요. 아, 저, 어.
잡혔, 잡았죠? 잡았죠?
저항 한 번에 울고, 아, 절망까지.
자, 이제 막 터집니다. 저항 또. 절망 또. 자, 이거 폭탄.
이거죠. 이게 서머너즈워거든요.
예.
이런 재미로 하는 거예요. 아,
자, 이제 못 잡죠? 이제, 이제,
그쵸. 이제 방어, 방업 또 쓰거든요.
방업도 있고, 이제 못 써요, 못 써.
힐이?
힐, 힐 들어갔죠.
아, 힐 들어갔죠. 와, 이거를 극적이게 살아서.
아! 잘못했다고요.
<laughs>
아, 폭탄장 하나가,
아, 이걸 서머 했네요.
네, 서머했습니다. 어.
아, 서머 했네요. 이게 서머너즈워 보는 맛 아닙니까? 이,
아, 근데 오늘, 오늘 풍나클 굉장히 일 못합니다.
어, 오늘 보는 풍락글 왜 그러죠?
아,
방업이라 못 버티죠. 아, 역시 뭘 했습니까? 국룰, 패패 승패.
아,
이제 그 국룰을 깨줘야 됩니다.
이 대 일. 라클 가져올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어, 그렇죠.
불선임, 아, 더블 속리더.
풍마클 불선인 이렇게 가져오죠.
호박을 뽑는 차라리 물량이 낫지 않나요?
물량, 어, 호박 뽑네요.
호박! 호박.
오, 호박.
아까 아무것도 못한 것 같은데. 호박.
진짜 아무것도 못했거든요, 아까? 딜은, 딜은 충분하다고 봐요, 지금. 딜은 충분한데 해제러 라인이 필요했던 거라 물어박을 뽑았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사막 베네덱 같은데요. 충사막.
무서운데 면역이 없는 상태에 풍풍풍이라 불사막 여왕도 무섭죠, 지금?
변신하고 만약 폭주 터져준다면 바로 잡을 수 있죠. 어?
모자르지 않을까요?
아, 방업 때문에, 아, 방업이 있었네요.
방업이라. 예, 방업이라 조금 모자랐습니다. 저거 이제 칠링이 다시 뺏어오고 장난치죠, 지금?
사막을 뺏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풍사막. 아, 풍사막 거 뺏은다면 그냥 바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잡았네요.
아, 이제 삼스가 들어가거든요.
어, 근데 칠링 아까 물, 물호박이 면역을 못 뺏어왔어요.
아, 예, 딴 거는 다 뺏어왔는데 면역을 못 뺏어온 게 좀 크네요. 아, 근데 역속성 빙결.
아, 면역을 뺏어왔어요. 지금 사막 잡았을 것 같은데.
그쵸.
자, 근데
잡아주고.
이번에도 호박이 별로 뭔가 일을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쵸. 이게 어?
예.
호박의 폭주? 이거 사막 잡아주나요? 사막 잡고 의지 있습니다. 일단 죽었습니다. 폭라클은. 아, 저항!
아, 저항! 저항! 이제 이거 저항 좀 크죠? 올렸어요.
쿨타임 밀렸습니다.
아, 이번엔 밀었네요.
아, 이게 불사막 여왕이 초반에 쿨 안 밀리는 건 엄청 큰데 후반에 쿨이 안 밀리는 거는 복구가 가능해서, 아, 여기서 방어력 약화도 들어가고 잡혔습니다.
빗나까지. 어, 풍차가 굉장히 많이 터진 느낌이 듭니다. 자, 이 대 이.
이 대 이!
자, 패패승승. 패패승승.
아, 이거, 이거, 아,
자, 이 뭔가 좀 압도적인 수입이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자, 이거
아, 이 대 영까지 진짜, 진짜 좋았는데 이거 지면 진짜 멘탈 나갈 거거든요?
추세에 몰렸습니다. 자, <laughs>
이제? 승승패패패 당하면 그냥, 그냥 정말 대참사예요, 또.
이 대회 나온 선수들은 그 뭔가 밴 픽이 똑같은, 프리밴이 똑같은 상황에서는 똑같은 형태의 밴 픽으로 그냥 그 자시, 자신이 준비한 전략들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Rose 선수는 매판 픽이 달라서 상대한 입장에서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그쵸.
자, 이면역.
아, 이, 이, 이게 지금 맨유스콜스 선수의 주요 픽이거든요?
아, 이런 단단함을 매개로 진행한다.
그렇죠. 여기서 이제 상대 씨씨 나오면 브라크까지 그냥 완성이거든요? 이걸 뚫을 수 있는 게 필요합니다.
아까 로, Rose 선수의 불요정?
아, 그렇죠.
아, 네, 방금 말한 두 마리가 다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브라크를 굳이 뽑지 않고 역으로 물량이를 뽑아도 좋은 상황이 아닐까.
알 수가 없네요.
아, 물드나도 나쁘지 않은 픽이죠.
물드나. 예.
이게 광역해제러랑 불요정이랑 같이 쓰면 안 좋은 점이 반각을 못 겁니다. 불요정왕이.
한 방에 쓸어버리기 좀 힘들죠. 게다가 불발에다가 풍두르까지 있어가지고 저 물드나를 어, 쉽사리 잡을 수 없어요.
그렇죠.
예.
삼수 쓰고 불발 잡아야죠.
여기서 물드나까지 스턴 당하면, 아,
아, 물드나는 스턴을 안 당하고.
아, 여기서 저항이.
아, 이거 결승전 다운 경기 나옵니다.
자, 이게 <laughs>
아!
아!
망했어요.
이게 결승전 이 대 이에서 나오는 상황인가요?
망했어요. 반각 걸렸죠?
와.
어? 반각 저, 반각 저항? 여기도 저항이?
아, 근데 물드나는 반각이 필요 없이 그냥 깡딜로 잡을 거라. 이게 물드나가 좋은 이유가 쉴드를 무시하고 때리거든요. 이게 서머너즈워 결승입니다.
예. 결승전 다음 모습. 이거를 만회하려면 지금 매턴 풍 나클이 좀 폭, 폭주 터져야 될 것 같은데 스턴까지.
아,
자, 물드나 캐리 나오죠. <laughs> 예.
로즈님의 우승으로
자, 버티지 못했네요. 멘탈이.
아, 승승패패패.
예.
아,
<laughs> 자, 스킷 선수의 축하한다 우승. 아, 나왔네요. 자, 보통 통상적인 대회는 대회 우승하면은 이제 우승자 인터뷰 같은 걸 해야 되는데, 자, 예, 이번 대회는 우승 인터뷰를 하려고 하면 이제, 예, 이 현피 옵니다.
이거는 사실 못하겠어요.
현피.
<laughs> 바로 찾아옵니다.
자, 서머너즈워 나락전 초대 우승자. <laughs> 그 이름 Rose.
아, 머그컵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예, 우승컵이 머그컵이에요.
거기에 맥주 따라 먹으면 개꿀맛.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나락전 대회를 진행했는데 좀 재밌게 잘 진행된 것 같아요. 여덟 명의 선수분들 그리고 시청해주신 선수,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예.